나 이직감.
어?
이직했어, 이직.
아, 진짜요?
어디로?
전업주부로.
아, 진짜?
나 오늘 그만뒀어, 회사. 아침에 가고.
왜?
대판 싸우고 나왔어.
싸웠어?
응. 아이,
그래서 머리끄댕이 잡았어?
아이, 시원하게 팩트로만 조져놨지.
어,
상무 한 사람 때문에 지금 우리 회사 망하게 생겼어.
그래서 얘기해 줬어? 너 때문에 그런 거라고?
나 때문에?
사람 없어. 아니, 상무 한 사람.
나 그럼 저기 탈게.
음, 말했지.
아, 도리아 가네.
네, 딴 제가 갈게요.
그만두래?
뭐, 간다니까 뭐 잡지는 않고 인수인계나 하고 가라 그러더라고. <laughs>
뭐야? 그런 게 어딨어?
아, 안 먹어.
안 하고 왔어, 그냥.
와이프는,
아, 다 얘기했지.
음, 잘했다고 하지?
예,
그럼 됐어. 와이프 의견이 제일 중요하지.
맞아. 와이프가 돈 잘 버니까 한두 달은 좀 쉬면서 알아봐야지.
애기 잘 봐주고 하면 되지.
선수지, 선수.
잘해줘. 그러면 더. 그 마음은 그러라고 했어도 걱정 많이 될걸?
그치, 아무래도 이제 제가 혼자 벌어야 하니까.
음, 그러니까 살뜰히 잘해주면 되지. 잘했네, 잘했어. 스크스 써볼까, 이번에? 이총백통.
그나마 스크스가 나.
음.
그러려나? 스크스 안 쓴 지 오래된데?
아, 미니 쓰고 싶어.
여기 미니 안 나오잖아.
이거 미니가 안 나오네.
그래요. 전 계속 미니만 쓰고 있었는데 좀 별로던데요.
응? 미니?
멀리는 거 4번 딱딱딱 맞췄는데 안 죽더라고요. 별로 차이가 없던데.
왜? 차이가 없다고?
벌써 털었네, 누가?
예, 전 체감이 없던데. 그래서 저는 그냥 카고 그대로 쓰려고요.
여기 카고 있어. 저기.
네.
아, 뭐 이렇게 벌써 다 털었대?
일단 저 M24 들고 있어요. 딴 거 쓰셔도 돼요.
딴 남아, 딴 팀.
누나 카고, 카고, 카고.
어?
카고.
나보고 카고를 쓰라고? 나 스크스인데?
누나 좋아하잖아.
아, 요즘 연습하긴 하는데 잘 안 맞아?
왜 그래?
아까 베린 잘 쓰더만 지나간 것도 따고.
데킹 남아.
음,
데킹 필요해?
너 스크스 쓸 거야, 그러면?
아니야, 나 큐비수.
스크스 쓸 사람 써. 내가 카고 쓸게.
3배 남아요.
여긴가?
그거 1층에.
응. 하긴 여기다 버리고 갈게.
2배 필요?
어, 입이 필요.
오케이.
여기 팀
누나 데킹 필요?
스크스랑 아니, 어, 이거 데키가 아닌가? 어, 필요.
딱 기다려. 누나의 품 안으로 내가 데키를 갖다 줄게. 안녕?
오늘은
아, 나
요즘 음,
도리사포가 보이지도 않네.
이쪽이 필요.
버터를 달았니?
어?
이뚝 없다. 봐야 되겠다. 뚝배기네. 야, 이번에 청스킨 봤어? 귀엽지 않냐?
핑크가 없어서 안 돼.
야, 시크야.
어?
너 돈도 많이 벌었다는데 하나 사줘.
뭘 사줘?
청스킨.
저번에 내가 뭐 하나 사주지 않았어? 또 사달랬네.
장난이야, 임마. 씨,
일로 와봐.
뭐를.
내가 요즘 안 맞았지?
너 3일째 된 날이냐? 3일째인가?
뭐가?
어이 새끼 놀래라 이씨.
어, 보시다.
하나 더 있네.
아, 그냥 와!
어, 오라고 해, 왜?
어, 이 새끼 사람 같은데 저거. 씨.
보시야.
너 누구랑 싸워? 난 안 보여.
아, 보시다.
곧 죽었어?
어우, 졸라 안 맞아 200. 씨.
내가 죽여줬다, 대신에.
AR 소음기 대탄 남아요. 버리고요.
여기 보네. 음, 나 후회라. 자기장은 안 건너도 되겠지, 뭐.
아니, 이건 자기장 가방.
<clears throat> 보정기 남아요.
하나 받아.
보정기, 난 됐어.
네. 라이트 그립 남아요.
남으면 주세요. 갈게요.
형이 주세요.
Light grip 2개 남아요.
보정기, 보정기 끝. 저 위에 싸운다. 가볼까? 파라다이스. 못 쏘는 거지? 차 쏘나?
3배.
파라다이스. 파라다이스 뭐 쏘는 거지? 왜,
차 쏘는 거야. 누나, 누나, 멀어, 멀어.
에이씨, 달려다 걸렸네. 차 쏘는 거 아닌데?
왜 그래?
능선 위에 집에서 쏘는 건데?
저걸 저렇게 쏜다고?
어, 차가 지나가야 차를 쏘지.
대탄이 참 많네요.
오,
전기 뭐 어디 있었어, 도리야?
더 들고 있어요?
전기? 아, 들고 있어?
네.
뭘 저렇게 쏴댔을까?
누나 엄청 멀어.
어, 알았어, 갈게.
<laughs> 누나, 쟤 딸라고.
아니, 킬 달러 간 거 아니야. 나 이특 찾으러 여기까지 온 거야. 아이씨, 대박나네. 갈게, 금방 가.
북캠 총 사운드 들려. 아까 차 쏘는 것 같은데.
아니, 아까부터 저 상태로 어딜 그렇게 쏘는지 모르겠네. 차는 지금 지나가는 것 같은데.
아니, 북캠. <clears throat> 일단 1번 큰 나무 뒤 보정기 떨궈 놓을게요.
응.
탑에 받아요. 있으면.
누나, 오다가, 아, 20인가? 이 집에 배울 하나 있었거든?
4번?
20인가, 10인가, 20인가, 배울 하나 있었어.
300인 한데.
400인가, 뭐, 400 같았어.
아유, 차 지나, 깜짝,
뭐 있어?
아이씨, 깜짝 놀랐네. 어. 어이씨, 놀래라.
여기가 아닌가?
1번 핑 큰 나무 뒤. 밝은색 나무. 바닥에 떨궈 놓았어.
어, 먹었어.
여긴 털렸네요.
어, 나 런 좀.
뭐 붙었어?
아니, 그냥 무서워서. 자, 기다렸다.
우리 지나온데 보급 떨어졌어.
누나 먹으면 되겠네.
안 보이는데?
머리 위에 없어? 누나 머리 위에.
여기 1번 핑 떨어지는 것 같은데.
음, 1번?
안 먹으면 내가 가고.
아, 아이, 뭔데, 너무 먼데?
아, 멀리 있는데요? 난 가까이
응.
음, 여기야, 여기.
보이는데. 먹고 와.
저기 뒤 한참 뒤인데. 아씨, 거기 타고 갈까? 뒤지는 거 아니야?
잠깐만.
네, 보셔 봇.
아니, 여기도 사운드가 들려.
어?
한정은 내가 털었으니까 거긴 사람 없을 수도 있어.
맞다.
여기 수직 구상.
아이, 어그야. 쉣.
앞에 온다. 아이고, 보시네, 저 새끼. 여기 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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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리. 집 쪽으로 뛴다.
어디?
집 쪽으로 뛴다. 한번. 아니구나. 공룡이다.
반샷.
아, 이거 허위 정보 때리네, 자꾸 이거.
저 멀리 멀리 봤는데 씨, 길리 노란 길리인 줄 알았네.
<laughs>
노란 공룡. 씨.
파라다이스 애들이 어디 간지 모르겠네.
응.
원 한 번 더 걸렸고요.
아, 눈 피로도 졸라 올라감.
누나 여기 대탄 남아? 채.
응, 나 카고에 괜찮아? 베릴이야?
2배 받아가야지.
그럼 배율 뭐 남아? 3배 남아?
배를 버리고 왔는데?
제가 드릴게. 3배 드릴게. 3배 남아.
어? 땡스.
2배 떨궈줄게.
화삼이.
454.
52.
417. 52?
맞네, 그죠?
저 이번 판 보시 좀 많은 것 같다.
보고 뭐. 아, 저거 그거다. 낙하산 하고 있어 지금. 북힌 머리 위로 낙하산 떨어지는 중 3마리. 사옥도 나오는구나.
너 드린 거 두 개 떨궜다 싶어.
1번도 반응 소리 들리네.
요.
떨어졌다, 여기.
안테나 집에 하나. 이제 공중전이야. 파라다이스를 가야지. 엄마도 못 가봤네.
왜? 뭘 꺼?
건너가는 것 때문에 하고 아닌가?
애매해.
다리 밑에 먹고 버텨야겠는데요? 양쪽 먹고.
이거 반대쪽 조심.
네. 어우, 이게 뭐야 이거.
존나 깜짝 놀랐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사람들 깜짝 놀랐네.
나 저 돌산까지 먹을 거야.
혜원이 다리 위니?
아니야, 아니야. 아래.
그래? 다리에서 소리 나는 것 같았지. 태연아, 북캠 싸운다.
응.
스크스 북캠.
하나 있다. 전망대에 있나?
북캠 언덕일 수도 있겠다.
아니야, 캠 안쪽인데.
네.
그렇게 안쪽에 사운드 있었는데.
뛰면서 사운드 들리거든.
전 여기 1번쯤? 사운드 들린 것 같아. 키비어 소리 하나.
쟤 나와야 돼. 쟤 나올 거야.
일단 제가 뛰고 있을게. 네.
건넌다, 나.
건너야겠네.
아니, 어? 건넌다고?
자르고 가자고?
여긴 잘라야지.
어, 그죠?
북캠 자른다는 거지?
도리아가 이제 우리 쏘는 거 거기서 커버해줄 거고.
나왔어, 나왔어, 벌써.
어느 쪽?
기절. 엄마, 너 째더라.
나?
어. 그쪽 보고 있었는데?
아, 여기
컨테이너, 컨테이너.
길리거든? 또 있다, 다른 애.
하나 더 있다.
전 이 이상 전진 불가요.
차고가 어디서.
가자, 가자.
누나가 빼야 돼, 누나가 이거. 누나 뒤로 좀 빼봐. 여기서 쏴줄게.
응. 하나 끄트머리에 있어.
쟤네 넘어와야 되거든?
지금 열심히 기역자 싸우고 있어 애들이.
누나 뛰어. 그냥 계속 뛰어.
응.
봐드릴게요.
혜원이 건너서 봐줘야 돼.
예.
제가 봐드릴게요. 쭉 건너보세요. 집은 체크 못했어요. 단차 밑이라서.
응. 하나 길리 이분에 뛸 거야.
길리랑 안에 또 있거든?
기억자 끝났어. 뛴 거 확인. 여기. 반샷. 길리는 아니었고 그건 일반 옷이었어요. 생지옷.
둘이야, 둘.
길리가
아직 원밖에서 피 빠는 중. 뛴다. 이쪽 돌 뛰는 중. 원밖에 뛰는 중. 도로가 기절.
나이스.
기절? 그럼
네.
건물.
길리 남았다.
여기 앞단차를 제가 체크를 못했어요. 평지라 가지고 못 먹어두고 집 한번 보.
뛰었다, 뛰었다. 길리 바위 뒤. 뛰었어. 들어갔어.
예?
들어갔어, 바위 뒤로.
3번?
지금 집은 반응 없고 여기 지금 네.
집 너머 쪽에서 소리 났었어, 아까.
이거 체크가 안 돼요 지금. 쟤네가 더 잘 보여. 우리가 뛰면 완전 무방비해 지금. 확실히 기억자는 싸우긴 싸웠어요 QBZ로. 아마 길리아 건너면 쟤네가 싸워야 될 거예요 무조건.
길리 뛴다. 길리 끝, 길리 끝.
라스트 하나. 그럼 지구 모시기 QBZ 하나 남았을 거예요. 뽕소리.
내가 깐 거.
아이, 핑 까고 있었는데.
와, 안 보여, 새끼.